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플이 강한 상승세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국내 기준 삼 년 만에 이천 원을 재돌파했는데요. 가격 상승 배경은 무엇인지 밤사이 나온 외신 통해서 알아보시죠. 뉴투데이의 기사입니다. 리플 상장지수 상품 이티피가 유럽에서 세 번째로 큰 증권거래소에 상장됩니다. 뉴투데이에 따르면 리플 상장지수 상품이 스위스 증권거래소 에스아이엑스에 상장됩니다. 런던 기반 암호화폐 운용사 코인셰어스는 리플 기반 이티피 상품을 출시한다고 밝혔는데요. 또 이 상품이 스위스의 증권거래소에서 거래될 것이라고도 덧붙였습니다. 상품은 약 육십팔 달러, 칠만 육천사백 원 상당의 가치를 가진 리플 사십 개를 추종합니다. 코인셰어스는 이와 비슷한 유사한 형식의 라이트코인 기반 상품을 출시하기도 했습니다. 올 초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기반의 이티피 상품을 내놓기도 했는데요. 이와는 반대로 미국에서는 리플의 증권 해당 여부 소송 때문에 많은 거래소들이 리플 거래를 중단하는 모습입니다. 암호화폐 자산운용사인 비트와이즈는 인덱스에서 리플을 삭제했고 그레이스케일 역시 포트폴리오에서 리플을 제외했습니다. 코인 삼육공 통해 암호화폐 가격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십사 일 오전 여섯 시 십오 분 비트코인은 전일 대비 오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한 육만 삼천백육십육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대장주를 중심으로 강세를 연출 중인데요. 이더리움은 전일 대비 육 점 이사 퍼센트 상승한 이천이백구십일 달러입니다. 리플은 전일 대비 삼십일 점 일구 퍼센트 오른 일 점 팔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전일 육백 달러를 넘겼던 바이낸스 코인은 조정 단계에 진입하면서 육 점 삼삼 퍼센트 내린 오백육십이 달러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리플의 경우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 국내에서 최고가인 사천칠백오십 원을 기록한 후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이천 원 재돌파에 성공했습니다. 동시간대 국내 암호화폐 거래소 빗썸에서는 사 점 구칠 퍼센트 상승한 이천삼백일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김치 프리미엄은 약 십오 퍼센트입니다. 리플이 이천 원을 재돌파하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비트코인, 리플, 그리고 이더리움 등 오래된 대형 종목이 시장을 이끌어가는 모습인데요. 이 형국이 계속 지속될 수 있을까요? 그럼 내일도 따끈따끈한 외신 이슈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